안녕하세요. 이런저런 게임 뉴스와 다양한 게임 영상들을 소개한 아재 록키장입니다. 게임을 딱 많진 않지만 대부분을 발매일 순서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트 투는 좀 더 최신 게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일 부는 열한 개, 이 부는 열 개라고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제가 또 조사를 하다 보니까 빼먹은 게 있어서 몇 개 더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이 격투게임이나 스포츠게임은 넣지 않았고요. 다양한 게임 준비해보았습니다. 빠르게 스위치 한 대로 여럿이 즐길 수 있는 게임들 알아보러 가시죠.
Take it bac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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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ake it back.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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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첫 번째 게임은 와일드건즈 리로디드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슈퍼 패미컴 게임을 리메이크한 작품이고요. 웨스턴, 스팀펑크, 에스에프 스타일로 그려진 도트 그래픽 디자인이 특징이며 목숨 제한 없이 즐길 수 있는 비기너 모드, 세계 플레이어들과 점수를 겨룰 수 있는 보스 러시 모드 등이 있습니다. 오리지널에서 두 개의 스테이지와 보스들이 추가되었으며 상당히 스피드 있는 게임으로 지인들과 같이 하면 큰 재미를 줄 수 있는 게임이죠. 다음은 태고의 달인입니다. 북을 정면과 측면으로 가격하여 즐기는 리듬 게임인데요. 스위치 버전은 조이콘을 이용하여 북채를 휘두를 수 있는 것이 특징이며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별의 커비 메들리, 스플래툰 투, 요괴워치 등 인기 애니메이션 곡을 포함한 총 칠십 곡 이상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요소인 연주 캐릭터가 새롭게 등장하는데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연주 스킬로 고득점을 노릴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고 베케이션입니다. 바캉스를 즐기는 듯한 배경에서 다양한 미니게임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십 가지 이상의 협력하거나 경쟁을 해야 하는 게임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눈싸움, 경마, 배타기, 인라인스케이트, 레이싱 게임 등 정말 다양합니다. 너무 게임들이 단순하고 퀄리티가 너무 낮다라는 안 좋은 평가들도 있지만 가볍게 지인들하고 정말 다양한 게임들을 같이 즐기기에는 괜찮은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인기 동물들이 잔뜩 등장하는 닌텐도 스위치 파티 게임으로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자.
다음은 두근두근 동물랜드입니다. 귀여운 동물들로 삼십 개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랜덤으로 미니게임을 즐기는 투어 모드, 원하는 게임을 선택해서 플레이하는 one match 모드, 게임 최고 점수를 내기 위한 싱글 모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물랜드의 가이드는 자기 보스 안내부터 게임 규칙과 상품 등을 설명해줍니다.
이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최초 한국어 음성이 지원되는 게임인데요. 그래서 자막을 볼 필요 없이 편하게 즐길 수가 있다는 것도 특징이네요.
두 명의 플레이어가 미니게임을 하며 동물랜드를 구경하는 투어 모드.
다음은 오버쿡드 투입니다. 서로 한 팀이 되어 손님들이 원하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게임이죠. 말만 들어보면 이게 뭐가 어려워 하실 수 있겠지만 게임을 하다보면 어느 순간 상대방의 멱살과 잦은 욕설 그리고 폭력이 난무하게 되는 게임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절대 상대방이 내 마음처럼 움직여주지 않는 게임이죠. 플레이어들은 각자 역할을 맡아 누구는 재료 손질, 튀기거나 끓이거나 서빙 및 설거지, 재료 합치는 것 등까지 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말 꿀잼 게임이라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Thrills and to use your skills.
다음은 마리오 파티입니다.
Invite your friends and family to the party anytime, anywhere on the Nintendo Switch system with the Super Mario Party game.
마리오 시리즈에 나온 캐릭터들을 플레이하면서 즐기는 파티게임인데요. 기본 게임 방식은 주사위를 던져 이동하는 보드게임 형식입니다. 발판마다 미니게임이나 다양한 이벤트들을 경험할 수 있고요.
Use your Joy-Con controllers in a variety of ways.
카트레이싱, 폭탄 굴리기, 낚시, 테니스, 고기 굽기, 청소기 돌리기 등 조이콘을 이용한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Get your body moving to match the action on screen. Team up in competition.
마지막까지 절대 긴장을 늦출 수 없게 반전 시스템들도 있어서 정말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You won't believe how fired up you can get in each of the eighty new mini-games. Plus, there are some brand new modes for everyone.
다음은 스포츠 파티이고요. 유비소프트에서 만든 스포츠 파티 게임입니다. 스포츠 게임은 넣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 게임은 파티 게임을 중점으로 두었기 때문에 넣어봤고요. 농구, 프리스비, 골프, 제트스키, 테니스, 스케이트보드 등 여섯 가지의 다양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플레이하기 쉽도록 컨트롤이 직관적이며 음성까지 한국어로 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네요. 다음은 사이코 컬렉션입니다. 우리가 오락실에서 정말 신나게 즐겼던 사이키오 제작사에서 만든 고전 슈팅 게임을 모은 타이틀인데요. 일 편에서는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솔 디바이드, 사무라이 에이스, 건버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편에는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투, 텐가이, 건버드 투, 드래곤 블레이즈가 수록되어 있고요. 지인들과 이런 고전 비행기 슈팅 게임을 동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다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 추억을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캡콤 벨트 액션 컬렉션입니다. 이 게임도 추억에 빠져볼 수 있는 게임인데요. 캡콤에서 발매했던 횡스크롤 액션 게임들을 모았습니다. 총 일곱 개의 게임이 있는데 파이널 파이트, 캡틴 코만도, 더 킹 오브 드래곤즈, 원탁의 기사, 천지를 먹다 투, 아머드 워리어즈, 배틀 서킷입니다. 각 게임의 일러스트들까지 감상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게임 또한 동전 걱정 없이 엔딩을 볼 수 있겠네요. 복잡한 게임에 지쳤다면 이런 단순 파괴적인 게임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이고요. 말이 필요 없는 대난투 격투 게임이죠. 스위치를 구매하신 분들 중에 이 게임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닌텐도 게임뿐 아니라 다양한 게임 캐릭터들이 나와 격투를 벌이는 게임인데요. 캐릭터 숫자도 어마어마할 뿐 아니라 난잡하게 싸우는 것 같아 보여도 각 캐릭터가 가진 기술들을 적절히 사용해야 하며 자신이 입은 데미지 퍼센트를 확인하며 싸워야 합니다. 진입장벽이 높을 순 있어도 한번 맞들이면 중독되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セルカじゅうはちタイトル。
다음은 쿠니오군 더 월드 클래식 컬렉션입니다.
クニオくんの名作タイトルがオンラインに対応してついに 登場。
국내에서는 열혈 시리즈로 잘 알려져 있는 쿠니오군 시리즈의 클래식 타이틀 열여덟 가지를 한자리에 모은 게임인데요.
クニオくんザワールド クラシックコレクション。クニオくんのクラシックタ イトルじゅういっぽん、日本未発売 の海外タイトル よんほん、そして ダブルドラゴンシリーズ さんぽんを収録。
온라인 네트워크 플레이를 지원하고 오프라인도 최대 네 명까지 지원이 되니까 대전 모드뿐 아니라 스토리 모드까지 협력해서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それゆけ大運 動会熱血行進曲、懐かし のドッジボール部。
인게임에서는 한국어가 지원되지 않으면서 메뉴 한국어로만 되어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아쉽긴 하네요.
なめんなよ。
스위치 한 대로 여럿이 즐길 수 있는 게임들 파트 투 마지막 게임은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유 디럭스입니다. 스위치 버전에는 마리오, 루이지, 키노피오뿐만 아니라 토텐과 키노피코까지 조작이 가능한데요. 토텐은 적과 부딪혀도 데미지를 받지 않으며 키노피코는 슈퍼 크라운을 획득하게 되면 키노피치로 변신을 하게 되는데 떨어져도 다시 자동 복귀가 되는 등 초심자분들을 위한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스테이지도 루이지가 주인공인 뉴 슈퍼 루이지 유도 포함되어 있어 하나의 타이틀에 두 개의 게임이 있고 총 백육십사 개의 스테이지가 있다고 하네요. 어떠셨나요? 이렇게 스위치 한 대로 여럿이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나중에 또 스위치에 많은 게임들이 나오게 되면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게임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매일매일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